아니 나 아까 딱 헤어스타일 봤을 때 뭔가 아 처음에 윌리안인 줄 알고 어, 망했다 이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 머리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는 거야. 우리 그림이가 여기 또 팔십만 원을 또 이렇게 해놔가지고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열두 개! 오! 오! 야! 나 열두 개 뽑았어! 이거 열두 개 뽑았어! 어, 나 개 잘 먹었네? 야, 일단은 열두 개를 한 번에 한 번 먹은 게 어디야, 그치? 호호. 에스에스! 야, 그럼 리셋할까? 에스에스 두 개 다 뽑았어. 이것도 다 돈으로 해? 아니면 박스로 해? 얘네들도 선수팩으로 하면 좀 꾸지지 않나? 아, 그래? 몰라, 나 네가 해라고 했다고 한다, 그냥. 십이! 까비. 여기! 까비. B랑 A잡이긴 한데, 어디 있을까나. 여기! 와! 너 오늘 열두 개 뽑고 이게 뭐야? 까비. A등급 이상 까면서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스 하나 뽑고 의심하지 말지어다. 벌써 여섯 개야. 벌써 여섯 개 얘들아. 에스에스에스! 아, 에스에스다. 그러면 또 리셋이야 여기서? 왜 그래야 해? 여기 힌트 두 개까지 먹으면 안, 안 되나? 에스에스나 에스에스에스를 뽑을 수 있잖아. 알아서 하라니까 라고 하시니까 여기까지만 먹어볼게. 얘가 딱 여기까지. 혹시 몰라! 일단 또 A 하나 또 떴고요. 여기! 까비. 그럼 여기서 A 먹고 일단 여기서 이제 A 코인이 아홉 개로 딱 됐어. 아, 에스에스에스가 한 번 더 나와야 되는데? A가 너무 잘 나오네. 에스에스에스 나와줘! 옳지! 가자! 가보자! 에스에스에스! 까비 S. 여기! 에스에스에스! 아, 뭐야, S 왜 이렇게 잘 나와. 잠깐만, 이러면은 일단 요, 야, 요거 지금 미리 바꿔도 돼? 그냥 마음이라도 좀 편하게. 하나 남았다. 그럼 보통 여기서 그냥 뽑고 가는 거잖아. 아, 근데 뭔가 B등급에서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저런 데 한, 한 번씩 나오거든. 십팔 에스에스에스! 아, 아, S가 너무 잘 떠, 이 판. 여기다. 에스에스에스! 에? 야, 이거 S만 주는 판이 있긴 한데 이거 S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나 잠깐 슬슬 불안해졌는데? 잠깐만. 여기!
그렇지! 됐어. 그러면 일단 하나 완성이야. 그럼 이거, 이거 A 등급은 어떻게? 그러면 이 두 개는 요거 딱딱 뽑을게요. 와! 이거 근데 김카민이 열두 개짜리 뽑아서 그런 거임. 지어로부터 한번 가보자. 제발 여기서 에스에스에스 하나가 나와줘라. 에스에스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스에스. 아, 아. 큰돈 칠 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S부터 깔게요. 여기서 근데 신규 시즌 나오면 신규 시즌 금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일단 확률상으로는 그럴 수 있어. 여기서 두 배 이상, 한 삼 조 이상, 오 조 이상. 제발! 어, 이거 L이 아니야? 골키퍼가 나오네? 올 까야겠는데? 엘이, 그래도 엘이 시즌이야. 한 일 조 정도 나오네. 여기서 그거보다 조금만 더 좋은 금카가 주세요, 제발! 챔스? 미는 밀러! 아씨, 밀러가 삼 조밖에 안 해? 그럼 여기서 이제 한 오 조 이상 한 번만 조금 더 달라 보자. 한 번만 S지만? 한 번만? 그루 시즌? 또 골, 리버풀 골키퍼인데? 알리송 오 조! 말하는 대로 나오긴 했네. 이때까지 나온 S 중에서는 가장 잘 먹었다, 골키퍼지만. 이거 까고 갈게요. 스페셜 에스에스에스. 이거 세 개짜리잖아. 세 개짜리 한 번에 받는 거. 그래도 금카라도 칠, 아. 그래도 후반전 추측기에서 하나 대박 내보자. 제발 진짜 여기서 신규 시즌 진짜 짱 좋은 거 십 카 뽑거나 아니면 구 카 뽑거나 제발 짱 좋은 거 하나만. 그림이 제발 주세요. 아, 근데 챔스 국화가 그 제일 좀 뭔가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부터 슬슬 올라와야 돼. 제발 몇십 조 이상이 나와야 해. 아까 그건데? 라르손 십오 조? 아, 근데 라르손이 오늘 좀 매물이 많이 나와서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근데 여기서 갑자기 가리개를 할까? 김치를 그걸로 해야겠다. 세계 최초 김치 가리개! 김치 담는가 좀 만간부. 제발 좋은 짱 좋은 국화 주세요! 슈. 시즌 한번 사 국가? 일단 씨유. 일단 무조건 삼이야. 어? 예? 백이십칠이야, 칠.
그래, 조금에서 칠십팔 조. 그럼 총 얼마야? 백삼십 조? 죄송합니다. 야, 그래도 여기 걸려있네, 상한에. 팔십육 조네, 얘 지금. 만 구천 배, 약 이만 배? 그래도 배율은 좋았다. 와, 근데 이거 어디서 나왔어요? 엘이 top price 십팔, 구카. 빠찡코에서도 이, 이게 어떻게 대충 까도 백 조 이상이라고? 그래도 왜 이왕 까는 거 호나우두 나오면 대박이잖아, 얘들아. 아니면 차범근 선생님? 아, 진짜 잘 까주고 싶다. 일단 다른 선생님들 다 아직 이 가격 아니야, 일 거 아니야. 아, 딱 천조 정도 뽑아주고 싶다. 천조 정도. Top price 십팔, 구강. 제발 호나우두 나왔으면 좋겠다. 내가 또, 내가 호나우두 뽑은 전적이 있거든. 유치 호나우두를 뽑았으니까 이번에는 에리 호나우두 국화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제발 우리 주인님. 가자! 신발 한 번만 먼저 볼게요. 신발이 검은 색깔이면은 약간 레전드 선생님들 나오거든. 왔다! 검은색 신고 있다! 백삼십사, 백삼십오, 백삼십사, 백삼십오여야 해. 제발! 일단 백삼! 호나우두야 나와줘! 어? 아, 근데 차범근 선생님이 스트라이커거든요? 헤어스타일이 까까머리? 살짝? 야! 야! 차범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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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박! 야, 이게 진짜 된다! 미쳤다, 미쳤다! 근데 진짜 대박이다. 이걸 나한테 딱 막, 맡겨주셨는데 제가 또 이거를. 아니, 나 아까 딱 헤어스타일 봤을 때 뭔가, 아, 처음에 윌리안인 줄 알고, 어, 망했다 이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 머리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는 거야. 설마 하고 더 내렸는데 차범근 선생님이었어. 대박이다. 진짜 미쳤다. 야, 빨리 자랑해, 뿌꾸님한테. 와, 근데 진짜 저한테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하게 빠찡코 하고 싶더라니 진짜.